어머, 이거 어떡할 거야? 이거 어떡할 거야? 개뚱뚱. 여기 또 있어.
뭐야?
장난 아니지? 와, 대박을, 대박을. 우와, 엄마 어떡해. 싼다. 미쳤다, 미쳤어. 으아. 이렇게 물이 없으니까 얘가 찌그러져 있는 거야. 알고 보면 다시 살아나는 거지. 마지막이다, 마지막. 아, 이제 안 찍어, 이제. 오이씨. 진짜 손맛이, 와, 장난 아니었다니까? 진짜 완전 싱싱하지? 나도 진짜 사다 먹고 싶지, 진짜. 이렇게 내가 해먹고 싶은 거를 바라는 거는 없어. 아, 잠깐만. 아, 힘들어. 이렇게 내장 다 갈라놓고 다 손질하고 나니까 이렇게 조그매졌잖아, 완전히. 아, 너무 맛있다. 이렇게 큰 거는 딱딱해서 엄마 아빠 못 드시고 이만한 사이즈로 지금 갖고 가셨어.
야, 손질 진짜, 안 먹고 말지, 진짜 내가. 맛있다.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 이것도 밥이랑 같이 잘 어울리지. 아, 밥 이거 너무 조금이야.
아, 나 솔직히 말하면 라면 먹고 싶어. 라면에다 해삼 먹으라면 먹겠는데 엄마한테 한번 물어보고 올게. 육개장이 두 개 있는 거야. 두 개 갖다가 세 개로 나눴어. 아빠, 엄마, 나로. 나 이제 배불러. 그렇다고 안 먹을 건 아닌데. 11월은 빼빼로데이니까 11개 먹자. 와, 많지? 이렇다니까 이른이 이게 3, 4만 원 받지.